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땅부동산티비 공소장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오늘은 제가 탕정 보이시죠? 탕정에 있는 토지, 투자할 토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도로 한번 위치를 먼저 봐보실게요. 자, 이쪽 바로 천안 불당동, 천안시청 있는 천안시 불당동 핫플레이스. 자, 바로 밑으로 내려오니 이곳은 탕정역이 있는 탕정지구. 또 살짝 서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해보니 이곳은 배방, 배방읍입니다. 그리고 천안서 탕정, 배방을 거쳐서 국도를 타고 가면 바로 아산. 자, 이렇게 도시가 쭉 감싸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로 저희 토지 위쪽에 보아하니 탕정면 소재지가 있습니다. 탕정에는 삼성 어, 디스플레이가 있죠. 그러면서 또 지금 계속 아파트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산업단지가 계속 옆에서 들어서고 있습니다. 자, 모든 산업의 메카, 주거의 메카, 바로 가운데에 둘러싸여 있는 토지입니다. 여러분 논이에요? 농지예요? 투자를 정당하게 투자를 하면서 그러면서 수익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왜냐고요? 주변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주변을 보아하니 이쪽은 어, 나중에 개발에 이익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곳이구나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러면 주변 도시 천안, 탕정, 배방, 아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저희 토지 소개하고 있는데요. 또 그러면 교통 한번 볼까요? 도로를 보아하니 이 도로가 어머나 이렇게 많이 도로가 있군요. 자, 볼게요. 자, 천안에서 원래 이십일 번 국도 아산까지 가는 국도에 쭉 있는 탕정, 배방, 아산 봤고요. 그러면서 사십삼 번 도로가 바로 옆에 지나고 있네요. 사십삼 번은 세종에서부터 수도, 수도권 오성으로 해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도로죠. 그러면서 어, 또 보아하니 자, 시, 최근에 지금 이제 나들목 생기고 있는데요. 고속도로예요. 청주에서부터 아산까지 오는 고속도로, 이제 나중에는 아산에서 당진 연결되겠죠. 그리고 청주는 저 밑에 영덕 이쪽으로 다 연결이 되는 도로잖아요. 그러니까 교통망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곳에 중심에 있는 토지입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그러면서 배방이 또 주택지구, 공수지구 또 계속 논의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배방이 또 탕정까지 연결할 때 산업단지까지 와야 되고 물류가 와야 되니 큰 도로 지금 원래 있던 이 차선 도로 어, 사 차선 확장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저희 토지 옆으로 해서 이렇게 사 차선이 지나갑니다. 공소장이 사진 찍어서 영상으로 계속 보여줄 거예요. 지도상에서 먼저 설명하고 계속 연결해서 가볼게요.
자, 금방 말씀드렸던 사십삼 번 도로, 이런 도로 또 여기 보니까 일 호선, 어, 전철과 철도가 지나가고 있고요. 이런 거는 기존에 있던 도로니까요. 자, 새로 생긴 도로 공수리 배방에서, 어, 이십일 번에서 이제 같이 연결이 되겠네요. 이렇게 산업단지까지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천, 곡교천, 이 하천에 있는 다리도 지금 사 차선으로 확장하고 있고요. 굉장히 계속 이루어지고 있죠, 변화가. 자, 저희 토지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집중하시면 됩니다. 농지 답이에요. 투자용 토지입니다. 투자지 찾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고 투자하시면 돼요. 자, 이제 사진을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저희 토지는 바로 자, 이쯤이 되겠네요. 자, 여기겠습니다. 현재는 논농사 짓고 있고요. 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벼가. 자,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청주에서 아산 고속도로 거의 다 육안으로 보이죠? 거의 다 됐죠? 이제 개통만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바로 이 도로는 사십삼 번. 자, 세종 방면에서 지금 오송으로 해서 위쪽, 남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도로는 바로 또, 자, 여기, 어, 이제 중심으로 다니게 되면은 차들이 워낙 많으니 교통체증이 벌어질 수 있죠. 그래서 우회도로, 외곽도로들을 계속 만들고 있잖아요. 자, 아산 외곽에서, 아산 외곽으로 해서 나오는 천안, 불당동 천안 아산역까지 갈 수 있는 천안으로 바로 연결되는 도로죠. 자, 몇 차선인가요? 자, 편도가 일, 이, 삼, 삼 차선. 자, 큰 도로가 옆에 다 끼고 있죠. 공소장은 이 토지 굉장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린 거고요. 그러면 저랑 같은 생각 가지시는 분들은 보시고 투자하시면 되고요. 자, 그 도로들 차고 있는 가운데 있는 토지, 일단 이 토지가 저희 토지 바로 여긴데요. 여기를 포함해서 이 어, 농지들이 전체 다 하게 되면 삼만 평이 약간 넘는 것 같아요. 그럼 하나의 단지로 누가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 되겠고요. 일단은 현재 상태는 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은 이렇게 밭농사도 짓고 있고요. 물론 저희도 벼농사 싫으면 객토해서 그런 다음에 밭농사 져도 되고요. 네, 저희 토지 오늘 소개하는 토지입니다. 열 번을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은 계속 이제 헷갈리니까 계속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것도 도로처럼 보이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어, 천안에서 아산 가는 이십일 번 국도에 있는 배방, 배방에서 산업단지, 바로 이 도로 건너면 산업단지죠. 여기까지 지금 사 차선으로, 어, 지금 확장 공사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바로 이 도로죠? 도로에서 현재는 이 차선으로 이렇게 다리가 있는데 사 차선으로 공사 거의 끝났습니다. 오늘도 확인했어요. 사진 찍으면서. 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사 차선 들어와서 바로 여기가 탕정 일반 산업단지 이천이십삼 년 자, 준공 목표예요. 그러면서 산업단지 하면서 여기 아파트 삼천오백 세대 호반, 탕정 호반 아파트 바로 옆에는 삼성전, 삼성 디스플레이와 함께 있는 또 삼성 트라펠리스 아파트 칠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이면서 바로 또 여기 공사하는 거 보이죠? 네, 이쪽에 다시 또 도시개발, 도시개발 사업을 하면서 네, 아파트가 어, 이곳이 사천 세대 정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중심이에요. 계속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토지가 별로 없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소장이 소개하는 토지는 바로 여기죠. 이제 여러분들도 찾을 수 있으시죠? 계속 말씀해드리잖아요. 도면 보고 얼른 영상 보러 갈게요. 자, 이곳 주소는요. 충남 아산시 탕정면 갈산리 삼백칠십팔 다시 삼 번지 답이고요. 농림지역의 농지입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그러면서 이천팔백팔십육 제곱미터입니다. 이천팔백팔십육 제곱미터는 평수로 환산하면 팔백칠십삼 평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투자처 찾는 분들 이 토지 좋습니다. 면밀하게 상세하게 검토하시고 전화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공소장과 함께 토지 현장에 가서 영상으로 살펴보는 걸로 할게요. 탕정 갈산리 토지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 탕정 갈산리 토지 현장에 나왔습니다. 어, 요즘 계속 비가 와서 굉장히 하늘이 지금 많이 찌푸려져 있죠. 그래도 공소장은 얼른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하니 촬영을 나왔습니다. 자, 저희 토지 주변을 낮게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이제 찾으셨어요? 저희 토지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 아산 청주간 고속도로고요. 그리고 처음에 봤던 곳 아산에서 천안까지 나오는 외곽도로, 그리고 사십삼 번 도로가 함께 같이 바로 옆에 붙어있는 토지가 되겠죠. 지금 토지를 제가 낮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주변은 저렇게 밭농사 짓는 분들도 계시고요. 주변에 농지들이 거의 다 이제 논농사 짓고 있습니다. 자, 주변 살펴보실게요.
자, 이제 조금 높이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주변을 조금 더 한눈에 내려볼 수 있게끔 보여드릴게요. 네, 교통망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요. 도로가 도대체 몇 개의 도로가 지나고 있는 거죠. 사십삼 번, 그리고, 어, 천안에서 아산 가는 도로, 또 천안, 아산, 청주 간 고속도로. 네. 자, 사이에 있는 저희, 어, 일 단의 농지가 쫙 있는데요. 그 농지가 한 삼만 평 정도 되고요. 그 중심에 있는 저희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토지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고, 자, 쌀농사 있는 상태에서 하시면서 투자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곡교천 너머로 보시게 되면은 산업단지 현장이 보이고 아파트 호반 삼천오백 세대에 건축하고 있는 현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앞서 스튜디오에서 설명할 때 다 설명드렸던 내용인데요. 자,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 좀 더 도움이 되니 영상을 보시면서 공소장이 주소와 그리고 가격, 면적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겠죠. 자, 이곳 주소는요. 충남 아산시 탕정면 갈산리 삼백칠십팔 다시 삼 번지예요. 네, 어, 현재 답이고요. 평수는 팔백칠십삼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요, 칠억 원입니다. 매매 가격 칠억 원. 여러분, 자, 토지 투자처 찾으시는 분들 이 토지 투자하시기에 좋습니다. 보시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